자가주사 휴미라 프리필드 펜.
약물 소개. 휴미라 프리필드 펜은 주사약이 미리 채워져 있는 prefilled pen입니다. 주사기는 주사바늘 보호용 캡, 표시창, 주사 버튼 보호용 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관 방법. 약물은 2에서 8도씨에서 냉장 보관합니다. 주사약을 열 또는 직사광선에 노출시키지 않습니다. 약물은 냉동 보관하지 않으며 가열하거나 흔들지 않아야 합니다. 주사 준비. 냉장고에서 prefilled pen을 꺼낸 후 실온에서 15에서 20분간 놓아둡니다. 휴미라 표시창으로 보이는 주사액이 투명하고 무색인지 확인합니다. 이때 변색되었거나 이물질이 있으면 투약하지 않아야 합니다. 약물 내에 공기방울이 보이는 것은 정상입니다. 알코올 솜은 제품 상자 내에 준비되어 있으므로 투약 시 사용하면 됩니다. 주사 부위 선택. 복부와 허벅지에 주사합니다. 보호자가 주사하는 경우 상완 바깥쪽에 주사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피부나 흉터가 있는 부위에는 주사하지 않습니다. 약물 주입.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알코올 솜으로 주사 부위를 닦아 소독합니다. 펜에 1, 2로 표기되어 있는 뚜껑에 손이 닿지 않도록 펜의 가운데를 손으로 잡습니다. 다른 손으로 주사바늘 보호용 회색 캡을 당겨서 제거합니다. 펜의 주사 버튼 보호용 자주색 캡을 당겨서 제거합니다. 이때 주사침에서 몇 방울의 액이 나오는 것은 정상입니다. 약물이 분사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주사 위치를 정하기 전까지 자주색 작동 버튼을 누르거나 뚜껑을 다시 씌우면 안 됩니다. 한 손으로 소독한 피부를 살짝 잡습니다. 다른 한 손으로는 펜의 표시창이 투약하는 사람의 시야에 보이도록 펜을 잡습니다. 펜이 주사 부위에 90도가 되도록 피부에 대고 고정한 후 자주색 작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딱 소리가 난 후 4에서 6초가 지나면 표시창에 노란색 표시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며 노란색 표시가 표시창에 가득 차면 주사가 완료된 것입니다. 약물이 완전히 투약되는 데까지는 약 10초가량 소요됩니다. 주사 부위는 알코올 솜으로 가볍게 눌러주십시오. 피가 날 경우 알코올 솜으로 약 10초간 눌러줍니다. 주사 부위는 문지르지 않습니다. 사용한 주사기는 딱딱한 밀폐용기에 밀봉하여 폐기합니다. 지금까지 휴미라 프리필드 펜 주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